미드가 아트록스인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상대 조합이 어떻게 돼먹은 거야? 오케이, 잡았고. 벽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퍼블 개꿀. 야, 죽었어. 애니한테 킬을 줬네? 1kill 대 1kill이구나. 우리 애니 같은 poking champ 상대로는 포션이 또 굉장히 중요하지요. 옛날 피즈 W가 더 좋았던 것 같아, 난 개인적으로. 야, 일로 와봐. 야! <laughs> 안돼, 안돼, 안돼! 아, 이게 있었네, 그러고 보니까. 이거는 벨트선을 가야겠는데? 주문검보다는? 오케이. 어디가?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! 예! 나이스! 아, 마침 거기서 레벨업을 해가지고 아주 좋구만. 와, 데미지 실화야? 아니, 왜? 뭐가 문제야 또. 어? 왜 이렇게 세? 다 썼어, 한 번에 모든 걸. 한 번에 모든 걸 다 때려 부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, 진짜. 재간둥이라도 쓸걸. 맞았고? 야! 아, 뭐야? 실화야? 아, 오지 마세요. 안 죽었어. 아, 나도 죽을 뻔 하긴 했는데 쟤가 안 죽었어. 티버 정도야 초시계도 있고 재간둥이도 있어서 티버한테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. 아, 라인 클리어 안 할래. 맞췄고. 야, 미쳤냐 데미지? 제발. 아! 아, 쫓아오네. 아, 진짜. 야, 니가 집에 갈라 그러면 어떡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뭐야. 와! 야! 아, 궁 썼어, 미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신 맞아주시고. 아주 고맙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, 구원 못 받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서워. 겁나 무서워. 잘 가고. 즐거웠다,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체력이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체력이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. 아, 진짜 잠깐만요. 아, 거기서 쉔이 왜 나와? 어우, 줄 알았는데. 어이, 와우! 미쳤다. 잡았고. 뺏었다고? 이즈리얼. 빼박 이즈 캐리. 말도 안 돼. 미쳤어? 핫! 이상. 어어. 얏! 난 죽으면 안 되는데? 어? 뭐 잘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저 티버 때문에. 잠깐만. 얏! 얏! 점멸 뺐지, 아트록스. 나만 한 게 없어? 막타 내 거야! <laughs> 와, 이걸 이긴다고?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, 이거는 진짜? 텀이 진짜 못했네, 상대. 상대 미드가 다 했는데. <laughs> 아, 진짜 대박이다. 이즈 같은 사람만 만나서 계속 게임하고 싶다. <laughs>